이가을 우리를 흥미진진한 마법 세계로 초대할 영화가 찾아옵니다. 카리스마 최고의 배우 케이트 블란쳇과 능청 연기의 달인 잭 블랙이 함께했는데요. 해리포터 시리즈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관객 마음에 주문을 거는 영화. 벽속의 숨은 마법시계입니다. Westop Louis I'm your uncle Jonathan. 사고로 부모님을 여인 루이스. 유일한 혈육인 삼촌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런데 마르시게탑 종소리가 들리자 예민하게 반응하는 삼촌. 표정부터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Here we are. Home sweet home. 그런데 루이스를 더 놀라게 한건 삼촌 집에 가득 채운 수많은 시계. 거기에 하다하다 시계 안에서 사람까지 나오죠. Hello. You're l o u i s I presume. How was your trip? This old hag is my next-door neighbor, Mrs. Florence Zimmerman. 이제 집안을 소개해주는 삼촌. 그런데 종종 이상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날 밤 집안의 기이한 분위기에 쉽사리 잠들지 못하는 루이스. 그 순간 시계들이 갑자기 제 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This What? No. 삼촌은 겁에 질린 조카 루이스에게 이 집이 살아 움직인다는 믿기 힘든 사실을 털어놓는데요. 거기에 하나 더. Do you know what a warlock is, Louis? It's a boy witch. Well, I think they're a little more than boy witches. Warlock, noun. A man who practices magic. A boy witch. 그제야 삼촌의 말 뜻을 이해한 루이스. Are you saying that you're a warlock? 조라다는 숨겨왔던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please teach me, please, please. Okay, have it your way. 그날 이후 삼촌의 마법 교육이 시작되죠. 옆집 플로렌스 이모도 거드는데요. 마법의 매력에 점점 더 빠져든 루이스. So, you've told Louis everything? Not everything. I think you should. No, we gotta do the responsible thing. Lie to the kid. 아직 루이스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더 있었죠. 그건 바로. Used to be owned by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끔찍한 존재가 빠르게 다가옴을 느끼고. 그들의 두려움은 현실이 됩니다 like 세상의 운명을 바꿀 마법 시계와 저주를 풀 마법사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작가 존 벨레어스의 동명 소설이 원작인데요. 고딕 호러 동화라는 독특한 장르를 영화로 옮긴 작품. I've always wanted to have powers to throw balls of energy or flame or ice. You know, witchy poo powers. 흥만은 우리의 잭 형, 잭 블랙이 마법사로 변신해 배꼽 잡는 유머 능력부터 깜짝 놀란 마법 능력까지 선보이고 여기 뿌리기부터 신비함 그 자체인 배우 케이트 블란치 씨. 보라색 의상과 소품으로 오묘한 분위기를 낸 마법사 플로렌스를 연기하며 새로운 변신을 시도했죠. Witchy, bound, 동화적이면서도 섬뜩한 느낌의 살아 움직이는 인형을 보여주고 싶었던 제작진. 인형 대부분을 실제로 제작했고, This is like the ultimate haunted house. 무엇보다 가장 중요했던 조나단의 집은 세트가 아닌 1920년에 지어진 실제 고택에서 촬영됐죠. 비밀을 간직한 집과 마법시계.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마법사들의 비밀까지 공포와 판타지를 넘나드는 작품입니다. We have to destroy the clock. You can't do this alone. I can help you. 점점 실체를 드러내는 어두운 이, 베테랑 두 마법사와 새내기 꼬마 마법사는 과연 시계에 걸린 저주를 풀수 있을까요?